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 이글스는 호주 멜버른에서 열린 첫 번째 스프링 캠프 성과를 바탕으로 2차 캠프 참가 인원을 당초 계획보다 늘리기로 결정했다. 이는 성과를 거둔 선수들에 대한 보상인 동시에 2군 선수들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장이 제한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뛰어난 경기를 펼친 몇몇 선수를 추가로 캠프에 합류시키겠다고 밝혔다. 특히 마운드에서 강한 의지를 보인 젊은 투수들이 코칭 스태프의 눈에 띄어 일본 오키나와에서 열리는 2차 캠프에도 참가할 예정이다. 김 감독은 이 선수들이 마운드에서 보여준 의지가 매우 인상 깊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이 결정은 약 3명의 선수에게 추가 기회를 제공하지만 일본 고치에서 훈련 중인 2군 선수들에게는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김 감독은 3명이 추가로 내려갔다면 2군에서 선수를 더 편하게 데려올 수 있었을 텐데 1군 캠프에서 3명을 더 남기게 되었다고 설명했다. 이는 2군 선수들이 성장할 기회가 줄어들 수 있음을 뜻한다. 현재 2군 캠프에는 주전 유격수였던 하주석과 지난해 1라운드 지명받은 좌완 황준서 등 주목할 만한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나 1군 로스터 구성과 호주 캠프에서의 추가 선발로 인해 이들의 1군 합류 가능성은 줄어든 상황이다. 김 감독은 손혁 단장이 고치에서 전체 상황을 점검한 후 다시 소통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번 한화의 결정은 선수들의 노력과 성과에 대한 즉각적인 보상이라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동시에 2군 선수들의 동기부여와 기회 제공이라는 부분에서 과제가 남아있다. 앞으로 한화가 1군과 2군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추고 이러한 결정이 팀의 경쟁력과 선수 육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 한화 이글스의 마운드 상황이 벌써부터 예사롭지 않다. 최근 들어 가장 강력한 마운드로 평가받고 있으며 신인 선수들의 기세도 초반부터 만만치 않다. 한화 구단은 21일 일본 오키나와에서 열릴 2025년 한화 2차 스프링 캠프를 앞두고 인원 변동을 발표했다. 1차 스프링 캠프는 지난달 22일 호주 멜버른에서 시작되어 18일 청백전을 끝으로 마무리되었고 그 결과 7명이 1군 캠프에서 빠졌다. 김경문 감독과 9명의 코치진은 여전히 선수들을 지도하고 있으며 1차 캠프에 참가한 45명 중 김기중, 김건, 최준서, 신인 한지훈, 이민재 등 5명이 일본 고치에서 열리는 퓨처스 캠프로 향한다. 문승진과 신인 이승현은 충남 서산 캠프에 합류하고 오키나와 1군 캠프에 새로 합류하는 선수는 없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신인 투수 3인방인 정우주 19, 권민규 19, 박부성 25가 모두 1군 캠프에 남았다는 사실이다. 한화가 호주 1군 캠프에 무려 6명의 신인을 데려간 것도 놀라웠지만 팀마다 상황과 목표에 따라 다른 결정이 내려질 수 있어 그 자체는 크게 의외로 볼 일은 아니다.
하지만 2차 캠프에서도 신인 3명이 모두 남은 것은 분명히 주목할 만한 점이다. 보통 1차 캠프가 끝난 후 정규 시즌 개막에 가까워질수록 인원을 정리하여 선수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구단은 개막 로스터를 확정짓기 때문이다. 올해 한화는 5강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신인 3인방이 1군 KBO 리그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평가했을 가능성이 크다. 실제로 이 세 선수는 지난 시즌 종료 후 열린 마무리 캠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당시 선수들을 지도한 양상문 한화 투수 코치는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잠재력을 가진 선수들을 직접 확인하면서 이들이라면 1년 동안 어떻게 잘 버텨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계획이 세워졌다고 기뻐했다. 이들은 호주 스프링 캠프에서도 두각을 나타냈다. 우선 2025년 KBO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2순위로 지명된 정우주는 우완 파이어볼러답게 지난 15에서 16일 호주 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에서 최고 시속 96마일, 약 154.5km의 강속구를 기록했다. 경기 내용은 3분의 1이닝 2피안타 1볼넷 1실점으로 좋지 않았지만 시즌 개막까지 한 달이 남은 시점에 자신의 최고 구속 156km에 근접한 공을 던졌다는 것은 그만큼 철저하게 준비해왔음을 보여준다. 정우주는 단기간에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끈 유망주로 떠오른 인물이다. 신일고 2학년 시절까지만 해도 흔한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 유망주였지만 2학년 중반에 전주고로 전학한 후 웨이트 트레이닝과 세밀한 훈련을 통해 직구의 구위가 한층 강해졌다. 지난 겨울 스타뉴스와 만난 메이저리그 스카우트 씨는 정우주는 지난해 3학년 때 퍼포먼스가 대부분의 KBO 투수들보다 훨씬 뛰어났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직구 구질에 있어선 김택연, 20 두산 베어스, 박영현, 22 KT 위즈 보다도 정우주가 훨씬 더 우수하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편 권민규는 느린 구속에도 불구하고 왜 정우주와 같은 평가를 받는지 이번 호주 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에서 한화 팬들에게 확실히 증명했다. 15일 경기에서 선발로 나선 권민규는 3회 2사까지 8명의 호주 타자를 단 한 명도 출루시키지 않는 퍼펙트 피칭을 선보였다. 당시 한화 구단 공식 유튜브 채널 이글스TV에서 경기를 해설한 김태균 해설위원은 20년간 현역 선수 생활을 하면서 고졸 선수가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잘 던지는 걸 처음 봤다. 권민규가 최고인 것 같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직구 구속은 최고 시속 147km, 평균 142에서 3km로 빠르지는 않지만 제구력만큼은 역대 1라운드 1번 투수들에 못지않은 재능으로 평가받고 있다.
드래프트 직후 KBO의 한타 구단 관계자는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권민규는 다른 해였다면 무조건 1라운드에 지명되는 선수였다. 지난해 투수 풀이 워낙 좋았기에 2라운드로 밀린 것뿐이라며 최근 3년간 좌완 투수들 중 제구력만 놓고 보면 윤영철을 제외하면 권민규가 가장 뛰어나며 직구 수직 무브먼트는 최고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박부성은 2025 신인 선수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맏형이다. 마포초, 용산구리틀, 선린중 배명고 동의대 졸업 후 두 차례 드래프트에서 떨어졌지만 결국 한화의 부름을 받아 육성의 길에 나섰다. 하지만 입단 후의 행보는 다른 고졸 드래프티들과 다르지 않다. 1차 캠프에 깜짝 합류한 뒤 14일 호주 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에서 총 59를 던져 3이닝 4피안타, 1피홈런, 1볼넷 3탈3진 2실점을 기록했다. 평균 직구 구속은 시속 130km 중반으로 빠르지 않지만 안정된 제구와 공 무브먼트로 많은 땅볼을 유도할 수 있는 선수다. 또한 나이가 많다는 점을 무색하게 할 만큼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빠르게 1군 무대에 적응할 것으로 기대된다. 호주전 2회 초가 대표적이었다. 당시 첫 타자를 삼진으로 처리한 후 볼넷과 안타를 허용하며 1사 1, 2루 위기를 맞은 박부성은 우익수 임종찬의 실책성 플레이로 2사 1, 3루 위기에 몰렸다. 그러나 리암 스펜스에게 땅볼을 유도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쳤다. 한편 한화는 2월 21일부터 3월 3일까지 일본 오키나와에서 열릴 2차 캠프에서 일본 프로야구 지바롯데 마린스 1군, 한신 타이거즈 2군과의 연습 경기 및 국내 팀들과 총 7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높일 예정이다. 모든 훈련을 마친 한화 선수단은 3월 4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할 계획이다. 과연 시범 경기를 거쳐 이들 신인 투수 3인방이 개막전 로스터에 합류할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